노래가 끝나자마자 제가 온 것은
환영합니다.
싸울 준비 됐나?
제가 아프리카의 테일러 스위프트이기 때문입니다. 아, 직스기 때문에 무빙으로 피해야죠. 체력 물량 네 개와 신발 사줍니다. 갑니다. 어, 뭐 하는 거야, 티모?
정확히 짚어줘.
음. 하이, 살려줘. 우리 팀 트롤이야. 트롤과는 대화하지 않겠습니다. 전체를 차단합니다. 좋아.
흥미롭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조심.
돌이킬 수 없어.
좋아, 좋아. 일배 어그로 끌지 마시고 나가서 일 배우세요. 알겠습니까?
능력이 되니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렇게 어그로 끌 시간이면 나가서 일 배우십시오. 개노무자승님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공정한 플레이? 하!
좋아, 좋아. 다시 미드로 가자. 돌아가! 피즈! 뽀삐! 뽀삐 뭐하는 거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뽀삐가 지금 어?
목표는 벌써 정했어.
뽀삐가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뭐야 근데 쓰레쉬님 여기 있어. 아, 트롤! 트롤이라고 했던 게 진짜였구나.
얼간이야, 망설이는 거야.
세상에.
마음에 들어.
좋아. 해물형 꽁승 핵노잼이에요. 해물형도 던져요. 그럼 더 재미없어질걸? 나는 열심히 하는 자세로 임해야지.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그리고 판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음, 오케이. 이 하나 올리고. 갔다 갔다 갔다.
정확히 짚어줘.
마음을 고쳐먹었나. 열심히 하기로 했나봐. 좋아. 카타리나는 솔직히 미드보단 top이 더 잘 어울려요.
돌이킬 수 없어.
웃기지마. 내 부인이 더 잘 어울려. 카타리나 나랑 결혼할 거야. 좋아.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좋아 좋아. 더블유 하나 올리고. 그렇지. 이런 말 조금 변태 같지만 여성 시청자분들, 예전에 김종국 씨가 엑스맨에서 윤은혜 씨 귀 가린 것처럼 귀 막으세요.
흥미롭군.
본인 스스로 셀프로. 이런 말 좀 쑥스럽지만 더블유 스킬 쓸 때마다 카타리나 가슴 만지는 것 같아서 부끄러워.
외모도 능력이 되니까.
너희들도 그러냐? 너희들도 그러냐? 나만 그런가? 조심 조심. 씨에스 많이 먹어야지.
얼간이야, 망설이는 거야.
조심 조심.
좋아.
공정한 플레이?
좋아, 좋아. 좋아.
목표는 벌써 정했어.
좋아.
퍼스트 블러드.
아, 야동 좀 그만 봐. 야동을 왜 그만 봐? 내 인생에 상관 마. 좋아. 좋아.
싸울 준비 됐나?
좋아. 세 개 먹어. 좋아.
마음에 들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나 없다 이거. 이 녀석이 이거. 이 자식이. 오케이. 우리 쪽으로도 다가가네 이 녀석이. 좋아.
파이어풀.
이길 수 있다 이거. 이거 이긴다. 여기서 빠져있다가 전멸 평. 좋아. Good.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마음에
집으로 가죠. 이거 적 정글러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바로 집으로 가겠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자, 잡았네요. 좋습니다. 오케이, good. 좋습니다. 쌍버프 얻었기 때문에 <laughs> 아!
돌이킬 수 없어.
아! 어! 기분 엄청 좋다. 제가 산짐승처럼 표현했어요. 기분이 너무 좋아서. 이해 부탁드립니다.
목표는 벌써 정했어.
인간이라면 이런 본능을 누구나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피씨방이나 혹은 거실에서 컴퓨터를 하기 때문에 이런 본능을 억제하지만, 저는 방음 부스에서, 방음 일 부스에서 게임 중이기 때문에 이런 본능을 억제할 필요가 없죠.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좋아!
공정한 플레이?
좋아! 뭐야, 뽀뽀야 들어와. 뽀뽀야.
싸울 준비 됐나?
뽀뽀야 방송 보고 있지? 들어와. 뽀뽀야. 뽀뽀야 들어와. 형 맵 좀 가려요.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됐어.
정확히 짚어줘.
좋아.
왜냐고? 능력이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뽀뽀 비제이 이름이니까 자제하세요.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러면 비제이 고등어님 있으면 어? 시장 가서 고등어 살 때 아줌마 고등어, 아, 아 맞다, 비제이 이름이지?
얼간이야, 망설이는 거.
아, 거기 있는 물고기 한 마리 주세요 그러라고?
저 녀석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물고기도 비제이면 어떻게 해요? 아, 물고기도 비제이지? 아줌마 거기 있는 등푸른 생선 한 마리만 주세요. 이러면 되지.
인간이나
등푸른 생선까지 비제이면 나는 평생 고등어 못 먹는 거야. 알았어? 우리가 왜 고등교육 받겠어? 다 고등어 먹으려 그러는 거야.
정확히 짚어줘.
알았어? 절대 없어서는 안 된다. 생활에 고등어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좋아. <laughs>
공정한 플레이?
오케이, good. 좋아, 칠 레벨이구만. 보슨 또 왜 그래?
왜냐고?
많이 힘들어?
능력이 되니까.
이거 너 먹어. 너 먹어. 우리 힘내자. 할 수 있어. 내가 갈게. 기다려. 내가 로밍 갈 테니까 조금만 버텨. 좋아. 사채여자님 성대모사 비슷하죠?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연습했어요. 좋아. mana가 없는데? 죽일까? 저만 만들면 이거 죽이는데. 더블유 쓸 mana도 없는 것 같은데 쟤.
목표는 벌써 정했어.
잡았다. 안녕! 좋아 좋아. Good good good. 자, 집으로 가죠. 집으로 가서 아이템 사도록 합시다. 아이템은 선 존야 갈게요. 지금은 존야가 필수인 것 같네. 적팀이 우리 나 말고는 지금 라인이 이긴 라인이 없어가지고 적팀이 강하니까 나도 이제 어 저 뭐야 좀 생존기를 갖추기 위해서 존야를 바로 좀 가져야겠네.
마음에 들어?
좋아. 카타 하길 진짜 다행이다. 카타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캐리력이 정말 훌륭한 챔프거든요. 카타 했기 때문에 이번 판 충분히 이길 수 있다.
흥미롭.
나 때문에 진판 있으면 이번 판은 나 때문에 이겨야지. 안 그렇습니까? 맨날 나 때문에 지게 할 수 없잖아.
돌이킬 수 없어.
그래, 이번 판도 나 때문에 지게 될 수 있으니까 일단 지금 지게 하자. 기지개. 아, 됐어. 이번 판은 절대 안 진다.
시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이걸로 끝났어. 와딩 하나. 끝났어. 이번 판은 절대 안 진다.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좋아. 피해주고. Q가 없으면 들어가도 되지. 블루 먹으러 갔구만. 지금이 여러분들 기회예요. 지금 바로 바삐 움직이세요. 여러분들 뭐야? 가지 말래요. 가지 맙시다. 쓰레쉬가 쓰레쉬가 가지 말라고 합니다.
정확히 짚어줘.
조심. 들어오게 합시다. 아무무 있으니까. 오케이. 궁 피해주고. 좋습니다. 피해주고.
흥미롭군.
피해주면서 씨에스 먹어줍니다. 자, 블리츠 저기 있어요. 보이죠? 조심하시고 순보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좀 직접적으로 움직여도 돼요.
돌이킬 수 없.
좋습니다. 자, 마우스, 마우스. 마우스 빠르게 움직이면서. 오케이.
목표는 벌써 정했.
두 가지의 마우스를 동시에 빠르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비제이죠. 더블유. 오케이.
싸울 준비 됐나?
Q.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 좋아. 다 쳐맞네. 너 걱정돼서 그러지? 다 알아.
공정한 플레이?
너 임마 걱정돼서 그런 말 치는 거지, 채팅으로? 내가 모를 줄 알고. 옛날에 일 년 전에는 내가 잘 몰랐어. 네가 왜 그런 말을 하는지. 근데 이제는 알아.
친구랑 가까이.
뭐야?
날뛰고 있습니다.
혼란스럽.
소 되새김질하는 거야? 뭐야? 아, 기뻐. 됐어. 저 친구는 기쁘다고 말한 거야 이제. 좋냐 하나. 투명 와드랑 체력 물약 세 개. 좋아, 가자.
마음에 들어.
고고고. 고고고 가자. 한별이 짝불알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 킬입니다. 그중 사 킬이 다 제 킬입니다.
공정한 플레이?
아, 이거 줄걸 뽀삐. 내가 너무 욕심냈다. 근데 욕심 낼 만한 사람이야 내가. 내가 충분히 욕심내도 될 만한 사람이야. 왜냐?
돌이킬 수 없.
충분히 팀원들한테 돌려줄 수 있는 킬이기 때문이야. 내가 강해져서 우리 팀도 킬 주면 될 뿐이야. 오케이, 간다. 카타 개 흥했네요. 그 정도는 아닌데 평균적으로 제 카타 중에서는 그다지 잘 된 건 아닙니다 사실.
친구랑 가까이?
그냥 뭐 사람 구실할 수 있다 이 정도? 어, 평균적으로 보면 그렇게 잘 된 건 아닙니다 또. 좋아. 어, 자식.
정확히 짚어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 존냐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딜 넣어도 돼. W만 빠지면 말이죠. 딜 중첩시켜 주시고.
흥미롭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저거는 잡은 것 같은데 못 잡나? 그럼 이걸로 튕겨서 죽이면 되죠 뭐. 아, 안돼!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제발! 제발! 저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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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ood! 이게 바로 카타리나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맞아! 아, 맞아! 이거 존냐 했구나. 존냐 쓰면 좋았는데 아쉽네. 잘했어, 잘했어. Good, good! 좋아, 좋아! 아주 잘했습니다. 이 정도면 상당히 만족. 존냐까지 샀으면 좋았겠지만 내 머리에 한 개인 걸 어떻게 해요? 큰 지팡이 하나. 큰 지팡이 하나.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다음에 아니야, 얘는 사 번 와드가 있어야 돼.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왜냐면 생존기기 때문에 렌즈보다는 지금은 와드를, 와드의 필요도가 더 높다. 가자. 아, 존냐 입으로 제가 외쳤어요. <laughs> 본능적으로. 그게 사람의 본능이야.
싸울
그러니까 내가 존냐가 있는 줄도 모르고 지금 상황엔 존냐가 필요하기 때문에 존냐라고 외친 거야. 근데 내가 존냐가 있다는 사실은 내가 눈치를 채지 못했지.
마음에 들어.
쥐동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쥐동님 고맙습니다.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이밍 잘 봐야 돼. 몇 명이야? 세 명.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오케이. 여기 어차피 쓰레쉬밖에 없어. 지금 버섯 먹었지만 괜찮아. 나한테 이 버섯은 버섯 전골 같아. 아주 맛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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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목표는 벌써 정해.
오케이. 뽀삐 good, 뽀삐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저는 띵!
바다를 만들어.
띵띵띵띵 띵띵 띠리디리띵띵 띵띵. 오케이! 여기서! 빠지면서, 아, 뭐야. 왜 죽어? 아, 점화 걸렸구나. 아, 점화가 걸렸네. 아깝다. 그러면 점화 걸린 기념으로 마법사의 신발 사야겠다. 점화엔 역시 점화의 카운터 신발이지. 점화 쓰려고 할 때 신발을 앞으로 내밀면서 신발에 불이 붙게 한 다음에 신발은 벗어버리는 작전이다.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방다라 꼬새끼님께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조심해, 조심해. Go go go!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칠 킬 이 데스 삼 어시야. 씨에스는 좀 낮지만 그래도 어? 초반에 너무 많이 놓쳤었는데 그거에 비하면 많은 씨에스를 먹었다. 노다 페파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실버 양악이네요. <laughs> 아, 이번 판만 보고 판단하는 우매한 녀석. 양악을 당하다가 지금 이제서야 하고 있는데 이제서야 실버에 적응을 한 거지. 이들의 생태계를 정확히 이해했어.
싸울 준비 됐나?
어?
좋아, 좋아. 조심해.
공정한 플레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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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쟤는 죽이지만 제가 여기 왜 왔는지 아세요? 얘를 노리러 한 명이 또 와. 그게 생태계야.
목표는 벌써 정했어.
가자.
정확히 지켜줘.
오케이. 조심. 우리 팀 한 명밖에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모르가나랑 아무무가 있는데 아무무가 지금 궁이 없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면 안 돼. 징크스는 궁이 없어도 어차피 씨씨기 궁은 아니기 때문에 들어가도 되지만 모르가나가 궁이 없다는 건, 아니 아무무가 궁이 없다는 initiating 할 궁이 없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면 안 돼. 뭐 아무무의 궁만 있으면 삼 대 사도 가능한 게 우리가 삼 대 오까지도 가능해.
능력이 되는
아무무와, 아무무와 모르가나만 있다면, 그 옆에 뽀삐와 징크스까지 있다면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는 거지. 지금 분위기가 아주 좋다. 써주고 자르반 이니시해도 충분히 빠져나갈 수 있어. 점멸이 없어도 적들을 반 정도 죽이고 존냐 쓰면 내 체력은 풀필 때고 살아날 때쯤에, 아니 존냐 풀릴 때쯤에, 내가 굳어있다가 몸이 움직일 때쯤에 다시 스킬 쿨 돌면서, 그리고 우리 팀이 그 찰나의 시간에 분명히 한 명, 두 명 죽일 테니까 스킬 초기화 되면서 빠져나갈 수도 있고 딜을 넣고 더 죽일 수도 있지.
돌이킬 수 없어. 목표는 벌써 정했어.
카타리나는 캐리의 챔프다. 분명히 틈을 노리고 날, 나를 자르려고 하겠지. 내가 우리 편에서 지금 주인공의 역할을 해주고 있으니까.
마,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good이야, good이야. 해물 짱깨님 감사합니다. 서포터가 고맙습니다. 훈남형님 어서오세요. 이건 이겼다. 훈남형님 들어오자마자 분위기 이거 훈훈해지는구만. 무조건 이기지. 그냥 여기서 쓰고 초기화 됐죠? 바로 이거부터 마무리해줍니다. 이거 마무리하고 초기화 되면 바로 이거 따라 따라가서 여기서 전 전멸. 아, 아, 뽀삐가 없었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징크스 죽이고 이거 이긴다! 이거 이긴다! 이거 이긴다!
더블 적에게
이거 이긴다! 아, 그래도 여러분들 사 대 오의 한타를 네 명을 잡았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정말 이긴 한타라고 봐도 무방해요. 그래서 뽀삐 오면서 적들은 더 이상 이득을 볼 수 없죠. 아주 잘했습니다.
팀이 진짜 노다. 너가 우리 편인 것보다 나을걸? 아, 죄송합니다. 제가 순간적으로 팀을 지키기 위해서 시청자분들 지키지 못하네. 죄송합니다.
돌이킬 수 없어.
순간적으로 죄송합니다. 님도 좋아해요. 팀도 좋아하고. 그냥 컨님 팬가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고고.
공정한 플레이?
가자. 무무형. 네. 아무무 성대모사 하고 싶다.
외모도 능력도
사과몽이었다면 잘 살렸을 텐데. 어? 아무무 성대모사를 못해서 아무무인 척을 못하겠어. 좋아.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형 성대모사 하지 마요. 아, 되는 것도 있어. 저리가! 이 더러운 노인은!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조심.
무지하게
일단 한번 맞아. 질문은 다음에 하고. 바이. 조심. 조심해라. 좋아. 욕 먹었습니다. 오케이.
공정한 플레이?
다 없애주고 물약 두 개 먹습니다. 좋아. 궁 금방 돌아와요. 궁 찰나의 시간으로 들어옵니다. 조심 조심 조심. 티모도 잘해요. 티모 보여드리, 들려드릴까요? 응.
정확히.
조심. 빠져나가고 나는. 조심. 아!
적 더블
데미지가 왜 이렇게 세? 아이, 데미지가 왜 이렇게 센 거야? 아, 아깝네, 아까워.
학살 중입니다.
방심하면 안 돼요. 잘 모여야 합니다. 절대 방심하면 안 됩니다. 방심은 금물이에요.